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 마지막 정치 이야기입니다. 류호정 의원님에게 편지를 좀 쓰겠습니다. 그걸로 제 마지막 정치 비평의 제목을 정했습니다. 류호정 의원님께 제발 탈당하십시오. 저는 정의당하고 아무런 관련이 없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유튜브를 보거나 신문을 보거나 하면 너무 짜증이 납니다. 류호정 의원님 때문에. 그 이유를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준석 대표가 이번에 탈당을 했습니다. 국민의힘에서. 만약에 이준석 대표가 국민의힘의 비례대표인데 탈당을 하면서 자기의 뜻을 동조할 사람들이 국민의힘의 사분의 일이 있기 때문에 나는 나가서 창당을 하고 국민의힘에 남아있는 당원들을 설득하기 위해서 나는 탈당을 하지 않고 의원직을 유지하겠다라고 하면 류호정 의원님 어떻게 생각하시겠어요? 저 또라이 그렇게 생각하지 않겠어요? 지금 본인 똑같이 하고 있어요 지금. 저는 뭐 정의당하고도 아무런 관련도 없고 그 당에 관심도 없는 사람인데, 처음에 노회찬 의원님 계실 때는 그분의 어떤 그런 촌철살인적인 표현과 직접 생활로서 보여주는 그런 면 때문에 지지를 했습니다만은 그분 가시고 난 다음부터는 관심 없습니다. 하지만 류호정 의원님은 그러면 절대 안 됩니다. 보니까는 나이도 뭐 나이 가지고 정치하는 거 아니지만 또 나이 얘기하면 또 꼰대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만요, 삼십일 세시면 아직 정치할 날이 얼마나 많이 남았습니까? 근데 그걸 의원직을 유지를 하려고 그것도 비례대표를 그렇게 꼼수를 부리고 그러십니까? 깔끔하게 지금 다른 곳에서 지금 창당 준비하고 계시잖아요. 절대 그러면 안 됩니다. 지금 뭐 하는 짓입니까 그거? 제발 이 평범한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마지막 편지를 쓰는 거니까 제 편지가 혹시 류호정 의원님한테 닿는다면 깔끔하게 정리하시고 다른 길 가세요. 그 정의당에 그렇게 피눈물 하게 하면 안 됩니다. 얼마나 그 정의당 내에서 쪽팔리겠습니까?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이천이십삼 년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수고하셨고요. 이제 앞으로 한 네 시간 지나면은 이십사 년입니다. 모두가 다 건강한 한 해가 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류호정 의원님 꼭 좀 부탁드립니다. 창피하니까요.